자, 셀트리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결국은 올라오죠. 예, 셀트리온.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요 꺾였을 때도 장이 안 좋았던 거고, 지금 확실히 장이 회복하면서 셀트리온 빵빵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결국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었다는 거예요. 예, 다만 셀트리온을 안 좋게 보는 이유가 있나? 이해가 안 되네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바이오 업권이 좋아요. 바이오 업권이. 예, 왜냐하면은 지금 미국에서 계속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데, 미국에서 지금 의료개혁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 대통령 선거 나가는 도널드 트럼프, 그 다음에 바이든, 이런 양반들이 지금 계속해서 의료개혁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미국 자체가요, 의료체계가 굉장히 비싸요. 예, 우리나라도 사실 병원비 자체가 비싼데 우리는 건강보험이 있잖아요. 의료보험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뭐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싸게 싸게 간다라고 하는데, 지금 미국은 그런 게 없어요. 팔 하나 부러지면 1억씩 들어. 진짜 뭐 예를 들어서 맹장수술 하잖아요. 한 2, 3억 그냥 깨져요. 그래가지고 오죽하면은 긴급 의료비 대출 이런 것들까지 있다니까. 미국은요, 병원비가 미쳤어요 그냥. 그래가지고 미국 자체가 지금 병원비 때문에 병원이 무서워가지고 안 가기 때문에 미국산 건강식품 이런 거 엄청 많죠. 해외 직구 건강식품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미국에서 발전할 수 있었던 거는 병원비가 너무 비싸서 그런 거야. 그래서 코스트코 같은 데 보면요, 커클랜드 약 엄청 많죠. 그게 기본이에요, 미국에서는. 그런데 지금 셀트리온이 미국 진출을 하는 이 와중에 의료비가 싸진다? 이게 분명히 의료 원가가 싸지는 게 아니란 말이야. 건강보험 이런 것들이 다시 만들어져가지고 오바마 케어처럼 트럼프 케어 혹은 바이든 케어가 분명히 만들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의료 수가가 많이 낮아지고 어떻게 보면은 약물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쓴단 말이야. 지금도 지금 셀트리온이 가지고 있는 이번에 미국 진출하는 의약품 자체가 시장이 커요. 시장이 굉장히 큰데 만약에 의료 수가나 이런 것들이 조정된다? 그럼 더 커지겠지. 기존에도 많이 쓰는 약물인데 분명히 아파도 못 쓰는 사람들이 의료 수가가 낮아지면 더 많이 쓴단 말이지. 시장이 확대가 된단 말이야. 이거는 뭐야? 바이오주에게요. 이게 바이오주들에게 이게 호재예요? 아니에요? 호재죠, 호재. 자, 원래 2024년도는요, 이러한 미국발로 인해 가지고요, 바이오가 미친 듯이 갈 거예요. 미친 듯이. 예, 그런데 이거를 예상을 못하고 셀트리온 안 좋네, 다른 바이오주를 안 좋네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은요, 좀 이 세계에 대한 그러한 글로벌적인 인지력이 부족하다라고밖에 볼 수 없는 거예요. 자, 결국은 작년 생각을 하세요. 작년에 2차전지가 주도주였잖아요. 2차전지가. 그렇죠? 10만원 하던 에코프로가 150만원까지 올라갔어요. 무려 1500%가 올라갔단 말이야. 자, 원래 2024년도는 뭐라고요? 미국발로 시작해가지고 바이오가 올라간다는 이 말이야. 바이오주가. 자, 그러면은 바이오주가 올라간다면은 자, 작년에 에코프로가 1500% 갔는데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은 대장주들이 더 높은 폭으로 올라갈 거예요. 왜? 바이오주는 기본적으로 그냥 한 번 물리면 미친 듯이 올라가요. 이거 기술주들이랑 달라요. 코로나 때 생각해봐. 진원생명과학 같은 거 몇 프로 갔어요? 3200% 갔어요. 씨젠 같은 거 2000% 갔어요. 그 밑에 부대장들, 잡주들이 전부 다 1500, 1100, 1800 이렇게 갔단 말이야. 자, 원래 바이오가 움직인다면요, 결코 적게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셀트리온 매번 80만 원 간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정확하게 계산되어서 나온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거는요, 셀트리온 걱정할 게 아닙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가 장 빠질 때 아래쪽에서 자리 잡고 위로 올라갔잖아요. 원래 바이오 간다고요. 그러면 우리들도 이 바이오주 아래쪽에서부터 위로 퍼 나르는 거 아래쪽에서 잡으면요, 최소 1500% 정도는 쉽게 먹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먹을 수 있단 말이야. 바이오주잖아. 자, 원래의 주도는 바이오주고 아래쪽에서부터 자리 잡고 퍼 올라가는 바이오주 먹어야 됩니다, 우리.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에 대한 정보 전혀 없잖아요. 자, 요거는 내가 드릴게요. 자, 여기 있죠? 자, 010-6745-7775 여기로 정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시면은 아래쪽에서 자리를 잡고 위로 퍼 올라가는 최소 1500% 바이오주라서 가능한 거예요. 바이오주는 대장주가 아니더라도 못해도 1500%는 올라갑니다. 최소 1500% 올라가는 올레이 주도 섹터 바이오주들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주는 그냥 먹으면 최소 1500%예요. 아랫자리에서 먹어봅시다. 언제까지 이렇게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아, 뭐 좆됐다, 뭐 좆됐다, 이거 어떡하냐 이런 것들 울상 쓰면서 주식할 겁니까? 웃으면서 주식합시다. 자, 010-6745-7775로 예, 정보라고 문자 주십시오. 아래쪽에서부터 포 올라가는 최소 1500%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바이오주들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헬스 주식입니다. 010-6745-7775 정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요, 지금 시장 자체가 많이 불안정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종목들이 잘 나가다가 꼬꾸라지면은 추매를 언제 해야 되나 이런 것들만 계속해서 봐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계속해서 내 종목만 바라보면서 추매 언제 하나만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자, 여러분들께 그래가지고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 좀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요. 지금 박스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박스권 밑으로 지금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박스권 돌파 시도를 하고 만약에 박스권 이제 조만간 돌파가 나올 건데 그렇게 되면 각종 뉴스 기사에 9만 전자 간다, 10만 전자 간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람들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주들이나 일반적인 종목들은 잘 몰라. 그런데 이 삼성전자만큼은 알아요. 왜냐하면 삼성 휴대폰 쓰고 삼성 TV 쓰고 삼성 세탁기 쓰고 다들 쓰니까 삼성은. 그래가지고 삼성전자가 올라간다는 소리에 삼성전자 하면은 주가의 안정성, 안전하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잘 모르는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민수, 뭐 뒷집 할머니 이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주식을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우리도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처음에는. 그렇게 하다가 주식이 좀 뭔가 재미없어. 재미없어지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나 안 그러면 여러분들처럼 유튜브 찾아보거나 해가지고 다른 종목들을 하나 둘씩 찾아본단 말이지. 즉 시장에 새로운 개인 투자 자금이 들어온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장이 지금은 불안정하지만은 돈이 수급이 처음에는 개인 자금, 이러다가 외국인 기관들이 한국 투심이 살아났다고 판단하고 돈이 들어오면은 시장이 안정성으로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이때 지금 아랫자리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다지고 세력들이 체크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수급이 개인 수급들이 들어오면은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것들을 우리가 미리 선점해가지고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작년이랑 비슷해요. 작년 연초랑 비슷한데, 원래 연초랑 비슷한데 이때도 그랬어요. 사실 에코프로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 금양 2차전지 관련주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자라고 2월 20일 날 장전에 벌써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됐어요? 금양 회피하기 끝났어요. 보시면은 7월 26일 꼭대기로 간 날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특별 장기주 매도 에코프로 1000%, 금양 480%에서 샴페인 터트리자, 일찍 퇴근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죠. 이때도 사실은 이미 아랫자리에서 이미 저점을 다지고 이제 스물스물스물 장이 돌아오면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친구들을 선별해서 드린 겁니다. 자, 저 헬스 주식 정보력 하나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이 정보주들은요, 차트상 세력들이 매집봉을 포착을 하고요, 실제 세력들이 3개월 정도 매집 물량을 한 것을 계산해서 우리 진짜 엄청난 정보원들의 정보를 교차 크로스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제 정보원들이요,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요, 제 정보원들은 실제로 사무실을 운영 중인 세력분들, 세력 형님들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메이저 일간지, 뭐 조선일보, 뭐 매일신문, 제가 이야기 못하지만 그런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그리고 전현직 국회의원 비서관 다수분들과 교차 검증을 통해서 이 정보가 맞다, 그리고 차트상에 확실하다, 그리고 누가 운영 중인 세력들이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쏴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힘든데 계속해서 안티들 설쳐대죠. 그 다음에 세력들은 마구마구 개미 털죠. 공매도 시끄럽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기 너무 힘듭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세력들에게 당하는 꼴을 보기 힘들어서 제가 직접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종목들 힘내라고 하고 안티들에게 욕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010-6745-7775 이쪽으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시면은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정보들 실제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매집 물량이 어느 정도 있고 정보원들의 교차 크로스한 이 대박 정보주들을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내 몸뿐만 아니라 계좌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예, 010-6745-7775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신다면은 바로 이러한 상승 대박 정보주들 쏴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예, 제 영상 구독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도 채널 좀 키웁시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댓글, 뭐 정보 혹은 감사, 파이팅, thank you 뭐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털리지 맙시다. 우리 계좌도 몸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헬스 주식입니다. 예, 빨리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주신 다음에 저의 대박 상승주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제 부탁은 이게 다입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